하나님께서는 작정을 하시는데 그 작정을 어떤 형태로 드러내시냐 하면 창조와 섭리 사역을 통해서 자신의 작정을 밝히 드러내십니다. 창조가 왜 필요한가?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질 공간이 있어야 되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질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 창조하시고 또 대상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섭리의 손길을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자신의 작정한 대로 계획을 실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한테 지금 평안이 주어졌다든지 또 고난이 주어졌다든지 이게 아무 계획 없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 개개인에게 어, 섭리의 시행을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분명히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셉이 자신의 그 고난의 상황에서도 성경을 보면 요셉은 이런 상황이 너무 분노가 나서 하나님을 원망하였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이 우연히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상황에서 묵묵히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는가를 묵상했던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정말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 거저 평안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특별히 더 하나님 앞에 그 섭리에 감사하십시오. 또 거저 고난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그 사실을 생각하면서 잠잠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은 창조의 본래의 상태에 있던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섭리의 손길로 그에게 행하셨는가를 다루는 내용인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를 에덴 동산에 두시고 거기에 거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관리하고 돌보고 감독하도록 청지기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아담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입니다. 천사에게 맡기실 수도 있으셨어요. 예를 들어서 뭐 미가엘 같은 천사장에게 막 이 의탁할 수 있으시잖아요. 너 아담이 잘 하는지 너도 같이 감시해라, 이렇게 명을 내리실 수 있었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그 특권을 부여하셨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에덴 동산을 거기 살 뿐 아니라 돌보고 감독하고 관리하고 거기서 일하게 하시고 그 땅의 소산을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우리가 오해하는 그 부분이 있는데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무의도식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놀고 먹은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너무 먹을 게 넘치고 갖춰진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니었다. 정당한 노동을 했지만 그 타락 이후에 지금 우리에게 들어온, 들어오는 어려움과 쓴 열매처럼 뭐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상태가 아니라 아담은 아주 행복한 상태로 노동을 할 수 있었고 그에 대한 정당한 대가가 언제나 따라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 땅에서는 내가 노력을 해도 그 정당한 대가가 따라옵니까? 안 따라옵니까? 따라오는 게 보편적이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리신 저주 아니겠습니까? 예, 이것들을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타락 이전에 아담은 또한 피조물들을 다스릴 권세를 부여받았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 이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또 온 땅에 너희가 충만할 것을 명하셨거든요. 특별히 아담에게 좀 정말 재밌는 장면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각 그 짐승들의 이름을 누구에게 지으라고 했습니까? 아담에게 지으라고 했어요. 근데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하나님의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거룩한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 동물들의 특징들을, 특성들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에 마땅한 아주 합당한 이름을 다 지어준 거예요. 그 정도로 아주 탁월한 상태에 아담이 거했다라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기뻐하신 뜻에 따라서 아담을 홀로 독처하게 만들지 않으시고 그 돕는 배필을 허락하시고 또 특별히 안식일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제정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그냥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 자신 스스로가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본을 보이신 거예요. 하나님께는 안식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네? 하나님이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창조를 하셨잖아요. 육 일 동안 너무 힘들게 창조를 하시고 나도 좀 쉬어야 돼. 아우, 힘, 기력이 딸린다. 이렇게 하실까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만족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완전한 안식을 늘 누리는 상태에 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별도의 안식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해 주신 거예요. 그죠? 자, 아담의 그 독처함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 갈비뼈를 취해서 배필인 여자를 만드시고 이 여자와, 그러니까 여자를 만드신 목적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합력하여 효율적으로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돕는 배필을 아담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그죠? 그냥 둘이 즐겁게 행복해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그 배필을 허락하시고 결혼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최고의 특권을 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서 닮은 존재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과 뭐하게 해요? 교제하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아담이 하나님과 교제했어요. 에덴 동산을 거닐면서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교제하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거리낌 없이 하나님을 불렀어요. 아버지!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나 신속하게 응답하셨습니다. 그게 만족을 주신 거예요. 그 영혼에 완전한 만족을 주시는 교제를 허락하신 겁니다. 그런데 다른 피조물들은 어떤가요? 천사를 제외하고는 다른 짐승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피조물의 그 반사판의 역할을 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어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반사판으로서 그 영광을 자기 그 자리에서 영광을 비추는 역할을 했을 뿐이에요. 근데 사람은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들어 주셨다. 자, 여러분 천사의 창조를 우리가 다뤘는데 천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습니까? 창조되, <laughs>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나요? 창조되지 않았나요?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오직 사람만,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끔 하신 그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그 뭐냐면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것이고 또 두 번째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 이제 삼위 하나님을 잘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여러 번 말씀을 통해 선포해 주신 내용인데 이 삼위 하나님께서는 서로 서로에 대한 완벽한 지식을 가지고 서로를 높이고 서로를 즐거워하고 교제하시는 분이세요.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슬람이나 뭐 다른 종교에는 불교나 이런 데는 관계성을 그 강조하는 종교가 없어요. 근데 기독교에는 하나님께서 삼위 하나님의 그 관계성이 하나님 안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그 관계성을 맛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전히 이 공동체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연합된 여러분들 지체를 통해서 삼위 하나님의 관계성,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 자기를 낮추고 헌신할 수 있는 그 관계성을 여전히 허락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는 또한 특별히 사람과 친히 언약을 맺어주심으로 자신의 사랑이 어떠한지 그 깊이를 맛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정말 이런 질문들이 우리의 본성의 타락은 항상 이런 잘못된 질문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아신다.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도 아시고 자신의 작정대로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 이 사실을 딱 던져주면 즉각적으로 어떤 질문을 해요? 하나님께서 아시는데 왜 죄를 허용하셨는가? 왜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것을 방관하셨는가? 이런 질문을 즉각적으로 던지거든요. 잘못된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확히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그냥 너 선악과를 먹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왜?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인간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자기 자원하는 즐거운 마음으로 지킬 수 있는 뭘 더해 주셨다? 능력을 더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여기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아담이 만일 이 뭐 쓸데없는 가정일 수 있지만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그 후손들은 여전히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할 수 있는 상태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질문은 이거예요. 사실은 정직한 질문은 하나님께서 아담 이후의 모든 죄인들이 우리가 지금 숨쉬듯 죄를 짓고 있잖아요. 그죠? 숨쉬듯 죄를 짓고 있어요. 이 죄인들을 왜 구원하시는가? 이게 정직한 질문입니다. 지옥에 마땅히 가야 되고 저주받아 마땅하고 심판을 당하는 것이 마땅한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전서에 천사를 그 죄대로 처리하는 것을 거리끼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근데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처리하실 때 천사를 자기 죄 때문에 그 범죄한 천사들을 처리하시는 것을 아무 거리낌이 없이 공의대로 심판하시는 분이 동일하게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서 심판하셨다. 거리낌 없이 예수님을 죽이셨어요. 예수님의 온갖 진노를 다 부으셨습니다. 지옥의 형벌을 다 쏟아 부으신 거예요. 근데 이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약에 택하여 구원하셨다면 우리의 합당한 질문이 이것이 되어야 됩니다. 왜 나를 구원하시는가? 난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자격이 없잖아요. 그죠? 숨쉬듯 죄를 지잖아요. 저 오늘 아침에도 애들 <laughs> 싸우는 것 때문에 정말 여러 번 막 그냥 가슴이 터져버릴 것 같은 그 상황을 직면했었습니다. 자, 행위의 언약은 좋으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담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온전한 능력을 같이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